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이 주차 금요일, 하와를 창조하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오늘은 하와를 갈빗대, 즉 아담의 갈비뼈로 만드셨다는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이 이야기도 정말 유명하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서 뭐 남자는 갈비뼈가 하나가 없네 어쩌네 뭐 이런 말을 하지만 아, 남자도 여자도 갈비뼈는 똑같이 스물네 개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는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일단 히브리어 단어의 의미부터 살펴봐야겠습니다. 이 갈비뼈로 번역한 히브리어 첼라는 사전을 보면 갈빗대라는 뜻도 있지만 옆, 그러니까 사이드라는 뜻도 있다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서 사용된 용례를 보면 총 사십 번 중에 열네 번은 옆방으로, 열한 번은 측면으로, 아홉 번은 곁으로 번역됐고 갈비뼈로 번역된 건 오직 여기 창세기 이 장에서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단지 옆이라는 뜻이지 이걸 굳이 갈비뼈라고 번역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럼 대체 여기서는 왜 갈비뼈로 번역을 했을까요? 기동연은 여기에 대해서 갈비뼈가 무조건 맞다고 얘기합니다. 두 가지 이유를 드는데 이십일 절에서 그 갈빗대 중에 하나라고 하면서 갈빗대의 복수형이 사용됐다는 점, 그리고 인접 문맥에서 뼈 중에 뼈가 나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측면이라는 것도 옆면이라는 것도 이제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이게 복수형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 또 뼈 중에 뼈만 있는 게 아니라 살 중에 살도 있는데 왜 하필 갈비뼈로 해석한 걸까요? 아, 이에 대해 이신웅은 이것이 고대 수메르 신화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창세기는 그런 의미로 쓴 게 아닌데 이거를 해석하는 사람들이 고대 근동의 신화를 배경으로 그렇게 해석했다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가 갈비뼈가 아니라 그냥 옆이라고 해석해도 될까요? 네, 사실은 옛날부터 그렇게 해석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책에서는 대표적으로 천백오십구 년에 파리의 주교였던 페트루스 롬바르두스의 해석을 전해줍니다.
하와는 아담의 발에서 나와 그의 종이 된 것도 아니고 그의 머리에서 나와 그의 주인이 된 것도 아니었다. 하와는 아담의 옆구리에서 나와 그의 동역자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으로부터 거의 뭐 팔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도 이게 어, 갈비뼈가 아니라 옆에서 동등한 존재라는 걸 강조한 겁니다. 그동안 계속 인용했던 월튼은 어, 물질적 해석이 아니라 기능론적 해석을 늘 말하는데요. 그래서 그는 이 본문 역시 여자의 물질적 기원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관계는 단순히 뭐 성행위를 통해 재생산하는 게 아니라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것, 이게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럼 원래 상태가 뭘까요? 어, 이신웅의 이 설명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는 그동안 갈비뼈로 번역한 히브리어 젤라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할 때 형상으로 번역한 젤렘과 유사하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하여 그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그 말씀과 연결하면서 여자도 남자의 젤라를 통해 하나님의 젤렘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반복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기 일 장도 이 장도 남자와 여자에 관한 이야기의 중점은 모두 우리가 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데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물질적인 기원보다 기능, 즉 사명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모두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세상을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릴 사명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최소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우리라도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